이 오복당 한 달 매출은 어떻게 되세요?
평균적으로 지금 팔천만 원 정도,
이 정도 규모의 가게에서는 월 매출이 얼마나 나올까요?
사천오백만 원 정도,
복식당의 월 매출은 어느 정도 됩니까?
구천만 원에서 일억 정도,
합친 한 달 매출이 나보다 열 몇 살 어린데 어, 지금까지 왜 산 거야?
한 달 매출이 한 오억 정도.
자, 대범한 자영업자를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이 안산의 백종원이라고 불리는 강기복 사장님인데요. 나이가 서른일 세인데 월 매출 무려 오억! 아, 어떻게 해서 그렇게 돈을 많이 벌 수 있는지 한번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아, 안녕하세요. 안산의 그 백종원 강기복 사장님이시죠?
아이고, 맞습니다. 복식당, 오복당, 열정타코 세 가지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인테리어 사업체까지 해서 총 일곱 개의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일곱 개. 네, 한번 가보시죠.
아, 가보시죠.
예, 예.
네, 그럼 일단 오복당이란 브랜드부터 소개시켜드릴게요. 오복당은 어, 코로나 시대에 대비해서 이제 이런 프라이빗한 공간들을 많이 살려서 인테리어를 해서 손님들이 코로나 시대여도 많이 찾아와 주셨던 것 같아요. 안산에서 접하기 힘든 샤오롱바오를 어, 저렴한 가격에 저희가 제공을 하- 해드리고 있어서 손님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 오복당 한 달 매출은 어떻게 되세요?
오복당 한 달 매출은 이제 평균적으로 지금 팔천만 원 정도가 나오고 있어요.
팔천만 원이요?
네네네.
요즘 시국에?
아, 네.
와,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laughs> 나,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야?
<laughs>
나보다 열 몇 살 어린데. 어.
다음은 열정타코로 가보시죠.
네, 가시죠. 아, 바로 맞은편에 또 사장님 가게가 있네요.
아, 네. 저희는 동선이 짧은 게 좋아서 바로 앞에.
야, 이게 뭐야 도대체. 이게 바로 맞은편이 다 자기 거야.
<laughs>
어? 바로 맞은편에 오복당이고. 야, 와, 대단하네요.
네.
와.
어, 저기 앞에 있는 나무집도 어, 네, 저희 매장이에요.
예, 예, 예. 아, 저것도 사장님. 네.
여기는 어, 저희 정통 멕시칸 요리를 하고 있는 네, 열정타코입니다.
네네. 아, 한번 보여주세요.
네, 보여드릴게요.
네. 아, 여기도 벌써 이렇게 꽉 차 있네요, 손님이.
네.
아주 손님 없을 때 저희가 이 내부를 찍느라고 좀 고생을 했는데, 가게가 좀 아담하고 예쁜데, 과연 이 정도 규모의 가게에서는 월 매출이 얼마나 나올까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네. 어, 여기 매장이 한 칸에서 사천오백만 원 정도.
네. 여기서요?
네, 나오고 있어요.
야, 뭐야, 이거. 아니, 왜 이렇게 돈.
이번에는 복식당을 소개해 드릴게요.
와우!
네, 사장님이 뽁식당, 뽁식당 그래가지고 저는 복식당인데 그냥 좀 이렇게 <laughs> 발음을 좀 과하게 하신다 생각을 했는데 진짜 뽁식당이에요.
네. 네, 맞아요.
네, 아, 이름부터가 약간 내 스타일이야.
음, 여기는 이제 양식을 판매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청년 셰프들의 감성 공간이라는 모티브를 갖고 이제 청년 셰프들이 원하는 요리들을 이제 내보일, 선보일 수 있는 이제 매장입니다.
네. 네네네. 이 뽁식당의 월 매출은 어느 정도 됩니까?
폭식당은 어, 여기 고잔점 기준으로 어, 구천만 원에서 일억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잠깐만. 아, 지금 코로나 시국이잖아. 잘 됐을 때 말고 코로나 시국 매출.
지금 매출이 네, 구천에서 일억 정도 나옵니다.
지금? 하, 씨. 나는 지금 뭐 지금까지 왜 산 거야? <laughs> 다음 가게는 또 어디 있나요?
아, 다음 가게는 이제 그랑시자이점, 한대앞역점, 대고점 이렇게 세 군데가 있는데요.
네. 네.
뭐 대보명이 그 좀 나이가 들어서 좀 가면 쓰러지실 것 같아서 어, 괜찮으신가요?
네네. 아니, 나를 어떻게 보고! 난 아직도 아침마다 얼마나 이 발기찬 하루로 시작을 하는데 말이야.
<laughs>
이 뽁식당만 네 개를 직영점 운영을 하고 있고 지금 이제 가맹사업까지 더 펼치게 되면, 아, 이 새끼 이거 얼마나 버는 거야 이거. 아, 나 진짜 짜증나서 못하겠네. 자, 사업체를 일단 다 둘러봤는데 전체 사업체를 다 합친 한 달 매출이 얼마나 되나요?
한 달 매출이 한 오억 정도 됩니다.
오억이요?
네네.
참나 진짜. 인터뷰 하기가 싫어지네. 요식업 선택하기 전에 뭐 요리를 하거나 뭐 그런 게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요식업을 하기 위해서 요리 공부를 하시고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렇죠. 이제 저는 이제 현장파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네.
요식업을 하기 위해서 요식 업체를 차리고 요리를 배우면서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네네. 네. 야, 개그맨으로 따지면 사실 뭐 연기학과 뭐 극단 출신이 아니고 바로 그냥 공채 원서 넣어서 개그맨 돼서 배우는 애들이 있거든요. 예, 약간 그런 실전파네.
어, 메뉴 개발은 어, 저를 손님으로 생각을 하고 제가 먹었을 때 가성비 좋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을 이제 컨택을 해요.
네. 아. 음. 이런 모든 브랜드들은 다 직접 개발을 하신 거죠?
어, 그렇죠. 저희가 직접, 그렇죠.
이름부터. 와, 정말 이 보통 친구가 <laughs> 아닙니다. 예, 진짜 제이의 백종원이 괜히 나오는 말이 아니고 우리 종원이 형 긴장해야 될 것 같아.
긴장하십시오.
예, 하루 일과 좀 알려주세요.
어, 이제 일어나서 어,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납니다.
예. 새벽 여섯 시.
네, 일어나서 이제 두 시간 운동을 합니다.
예. 또 힘주는 거 봐. 오, 나름 이거.
일과, 운동 일과가 끝나면 이제 저희 서류를 이제 검토를 하죠.
네네. 아, 모든 이제 결제 서류 같은 거.
네, 그렇죠.
예, 예,
각 매장들마다 열 시 반에 이제 회의를 하기 시작해요.
예. 네. 어, 일곱 군데 사업체를.
그렇죠.
야, 이거 굉장히 부지런해야 되는구나. 네.
조리하고, 어, 이제 각 매장마다 이제 들어온 컴플레인들을 처리해주는 이제 일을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좀 진상 손님도 좀 많이 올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떤 손님들이 있었나요, 지금까지?
어, 이제까지 최고 악질은 그 외상을 백오십만 원어치 하고 도망간 손님이 있었어요.
네. 쬐꾸만.
쬐어요.
야, 어떤 새끼야. 자, 요식업을 꿈꾸는 우리 후배들에게 응원의 메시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요식업 처음 쉽지 않지만 이제 한 걸음 두 걸음 가다 보면 이제 어느 정도 내가 생각했던 그 목표치에 도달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달려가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먹방은 잘 못하지만 뭐 한번 막 먹어봅시다.
네.
네. <laughs> 완성! 짠! 네. 어.